유치원에서 아이들에게 곰팡이가 핀 포크로 간식을 먹게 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김해 한 사립 유치원에서 근무했던 선생님의 제보로 전해드렸는데요. 이 선생님은 내부 고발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해고됐고 새로운 유치원에 지원하는 과정에서도 불이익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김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자신이 다니던 유치원의 위생 상태를 고발한 A씨. A씨는 이 일이 있고 난 뒤 해당 유치원에서 해고됐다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다른 유치원에 지원할 때도 내부 고발한 유치원 관계자들의 방해가 있었다고 주장합니다. A씨는 내부 고발자에 대한 사회 분위기가 바뀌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모든 것들을 많이 바꾸면서까지 나를 희생시키면서까지 하는 일들인데 사회의 시선이 이 사람들을 조금 더 응원해주고 이 사람들의 말에 조금 더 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편견보다는.
지난 이천십육 년 현대자동차에서 근무하던 B씨는 회사가 엔진 결함 사실을 숨기자 언론에 제보했습니다. B씨의 내부 고발로 정부 조사가 시작됐고 수백만 대의 자동차가 리콜됐습니다. 하지만 B씨에게 돌아온 건 해고 통보였습니다. 내부 고발자에 대한 보호 조치가 제대로 이뤄지지 않은 겁니다. 반면 해외에서는 내부 고발자를 철저하게 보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페이스북에서 근무하던 한 직원이 내부 고발을 했습니다. 페이스북 경영진들이 자신들의 콘텐츠가 어린이들에게 피해를 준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돈이 된다는 이유로 지금껏 묵인했다는 겁니다.
That all facts are viewed through a lens of interpretation. And there is a, a, a pattern across a lot of the people who run the company or senior leaders, which is this may be the only job they've ever had, right?
전문가들은 이 직원이 내부 고발을 할 수 있었던 이유로 국가 차원의 충분한 보상과 법적 지원을 꼽았습니다.
Like Mark came in when he was nineteen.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서도 공익신고자들이 충분히 포상금을 통해서 불이익을 극복할 수 있는 정도로 보상이 이루어지, 이루어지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더불어 그 신변 보호 조치도 확실하게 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 LG헬로비전 보도 이후 김해시의회가 내부 고발자를 보호하는 조례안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내부 고발자를 법적으로 보호하고 지원해 지역사회의 투명성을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직장 내에서 왕따를 당하고 또 퇴출을 당합니다. 그래 되면은 사회에, 나, 사회에 나와서 자기가 갈 데가 없습니다. 그런 부분을 우리 공익제보자들을 위해서 김해시의 안전장치를 제가 조례를 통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해시의회가 준비하고 있는 조례안이 지역사회 곳곳에 숨어있는 병폐를 뿌리 뽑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영민입니다.